안녕하세요, 담채입니다. 뿌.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구독자 이십만 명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질문해 주셨던 게 하나 있었어요. 그걸 왜 큐 앤 에이 영상에 넣지 않았냐면 이렇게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좀 깊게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게 어떤 질문이었냐면 일하는 시간이 아닌 저의 여가 시간에 뭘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저는 제 여가 시간에 그걸 봅니다. 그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거 맞습니다. 바로 넷플릭스를 봅니다. 저는 넷플릭스만 보는 건 아니고요. 사실 뭐 레고 조립도 되게 많이 했었고 게임기 있죠? 요즘 핫한 동물의 음 그것도 자주 하고 있고요. 물론 유튜브 보는 시간이 가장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걸 꼽으라면 유튜브 보기와 넷플릭스 감상하기입니다. 아무래도 여가 시간엔 쉬어야죠. 뭐 이것저것 막 만들고 취미활동 막 와 이렇게 땀 빼고 운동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가만히 앉아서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선풍기 켜고 에어컨 켜고, 아 에어컨 못 켜는구나. 우리 엄마가 못 켜게 해서. 유튜브 보다가 또 이제 스르르 잠들고 또 일어나면 다음 날이고 어머 너무 좋아, 깔끔해. 이런 게 여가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넷플릭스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넷플릭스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친구들이 하도 넷플릭스 봐라 추천을 해줘가지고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와 정말 끊을 수 없어. 진짜 여가 시간이 끝나지가 않아. 그래서 요즘 넷플릭스가 되게 요즘 아싸와 인싸의 이 중심의 매개체, 약간 교집합, 공통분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또 막 뭘 골라서 봐야 될지 너무 고민돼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담채가 추천하는 꿀잼 넷플리스트. 제가 뭐 길게는 얘기 안 할 건데 뭐 한 세 가지 정도로만 꼽겠습니다. 자, 일단 얘기하기에 앞서서 저랑 손병호 게임 한번 합시다. 자, 빨리 손바닥 펴세요. 지금 빨리 펴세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에 해당된다 하는 사람들은 손가락 하나씩 접어주길 바랍니다. 자, 일단 내가 결정장애다. 자, 접으시고요. 네, 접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볼 때 좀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리고 내가 답답한 걸 싫어한다. 내가 뭔가를 볼 때 막 빠른 전개, 막 빨리빨리 막 우와, 막 안 답답하고 막 뻥 뚫린 사이다 막 어우 그런 걸 보는 걸 좋아한다. 딴 거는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 접으시고요. 나는 담채가 좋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접으셨죠? 이 다섯 가지가 해당되는 분들은 정말 제 넷플리스트를 꼭 추천받아서 감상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조금이라도 재미없으면 막 지루해하고 딴 생각하고 핸드폰 보고 그러다 이제 안 보고 막 그러는 일이 되게 허다한데 제가 지금부터 추천해드리는 이 세 가지 작품은 그럴 일이 없습니다. 담채가 추천하는 넷플리스트 첫 번째 작품, 바로 카케구루이라는 일본 애니메이션인데요. 일단 설명드리기 전에 짧게 상황극으로 어떤 내용인지 보여드릴게요. 오호호호, 이 학교에서의 도박왕은 바로 나야. 모두 나에게 무릎을 꿇어라.
모두들 반가워요. 오늘 전학 온 유메코라고 해요. 모두들 잘 부탁해. 뭐야? 전학생 주제에 예쁘잖아. 콧대를 꺾어주겠어. 이봐 전학생, 우리 도박 한 판 어때? 지는 사람은 우리 반의 공식 노예가 되는 거야. 어때? 어머, 도박이요? 자신은 없지만 좋아요. 알겠어요. 재밌겠네요. 후후후, 바보 같은 것. 지금까지 도박으로 날 이긴 사람은 없다고. 아, 슬슬 끝내볼까? 내가 조커를 갖고 있다는 건 꿈에도 모르겠지? 지금 갖고 계신 카드 조커죠? 어, 어, 어떻게 알았지? 흑백 조커를 가지고 있나 보네요. 이를 어쩌죠? 저는 컬러 조커인데. 만화를 압축해서 상황극으로 보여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한 고등학교가 있는데 그 고등학교는 이제 도박이랑 권력 이런 게 중심 문화로 자리 잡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다들 초등학교 때 반에서 막 판치기 하고 뭐 딱지치기 했던 거 다 기억나시죠? 그랬던 것처럼 이 고등학교에서도 정말 리얼 도박이 하나의 큰 문화로 자리 잡혀 있어서 모든 학생들이 도박을 하고 심지어 뭐 학생회 이런 임원을 뽑는 과정까지도 도박으로 결정을 하는 도박 학교인데요. 그래서 그런 썩은 막 부패, 정치, 권력 이런 걸로 물들어 있는 학교에 말 그대로 폭풍의 전학생이 전학을 옵니다. 그래서 그 폭풍의 전학생이 진짜 엄청 사기캐예요. 그냥 도박을 겁나 잘해. 그래서 그 순진한 얼굴로 막 진짜 학교에 내가 좀 도박 잘한다 하는 애들을 다 쓸어 담습니다. 다 막 그냥 도장 깨기를 하고 다녀요. 말 그대로. 정말 그런 사이다 전개, 아주 빠르고 자극적인 전개를 자랑하는 일본 애니메이션인데요. 무엇보다 이 애니메이션의 작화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위에 나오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주인공이 예뻐. 그리고 주인공 친구들도 막 나오는데 더 예뻐. 그리고 이제 주인공을 막 괴롭히고 막 시비 거는 악녀도 나오는데 더 예뻐. 그냥 다 예뻐. 애들이 다 예뻐. 어쨌든 제가 여태까지 본 일본 애니메이션 중에 가장 몰입도와 재미가 가장 컸던 탑 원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화부터 한번 봐보세요. 일 화부터 진짜 끊을 수가 없어. 담채가 추천하는 넷플리스트 두 번째 작품은요, 바로 Too Hot이라는 작품인데요. 이거는 뭐 드라마나 애니메이션 그런 게 아니고요. 예능이에요. 외국 예능인데 정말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분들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하트 시그널이라는 티비 프로그램 아시죠? 일반인 남녀가 이렇게 모여서 약간 소개팅? 그런 러브라인을 이제 만드는 그런 예능이잖아요. 똑같은데 그거의 매운맛 버전. 아무래도 이제 그런 성문화가 굉장히 개방된 외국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어, 하트 시그널이랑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평소에 성생활을 굉장히 즐기는 이십 대들, 일반인 이십 대들을 한 섬에 모아둡니다. 그 사람들끼리 뭐 이제 게임도 하고 뭐 이제 막 접점이 생기게 뭐 막 그러는데, 중요한 건 그 섬 안에서 <laughs> 그걸 하면 안 돼요.
No kissing or sex of any kind.
하는 순간 이제 상금이 깎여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장 큰 상금을 뭐 갖고 가는 사람이 이득인 그런 건데, 어쨌든 막 그런 평소에 자기들끼리 하는 게임도 그냥 뭐 우리가 평소에 하는 막 뭐 바니바니 게임 뭐 그런 게 아니고 되게 섹슈얼한 게임 막 해요. 뭐 예를 들어 뭐 몸에 뭐 크림 묻은 거 입으로 닦기 막 어! 그런데 절대 나중에 뭐 밤에 몰래 그거 하면 안 되는, 어 너무 자극적인 예능 아니지 않나요? 저 처음에 그래서 뭐 볼까 이렇게 보다가 투핫 이런 게 뜨길래 어, 뭐야 하고 봤는데 어, 너무 재밌겠는 거야, 그 소개글을 보는데. 그래서 일 화부터 보다가 결국 정주행을 다 해버렸다는 그런 슬픈 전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하트 시그널 같은 거 보면은 처음에 막 그 스튜디오에 막 모이면은 아, 안녕하세요. 어, 몇 살이세요? 아, 저 스물세 살이요. 아, 저는 스물다섯 살이에요. 반갑습니다. 아, 혹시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아, 저도인데, 저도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 아, 정말요? <laughs> 아, 어머, 뭐 이렇게 이러잖아요. 어쨌든 막, 어, 답답해. 어제 막 어색하고 막, 음, 물론 간질간질하는 그런 묘미라면, 투핫은 진짜 이름 그대로, 아, 너무 핫합니다. 투핫 얘기하다 진짜 내, 내 레알 더워져가지고 지금 머리 막, 어, 막 땀나는데 진짜 너무 뜨거워요. 첫 만남부터 막 불타올라. 막 처음에 그 섬에 만나, 모였는데 막 Hey, babe, 와, 이리 와, 막, 어, you're so sexy, you're 뭐 sexy booty, wow, 막 만져봐도 돼? 어, you're so sexy boy too, 어, 완전 핫한, 너랑 당장 하고 싶어, wow, 어, you're so sexy girl, 오늘 밤 널 가지겠어, 넌 내 거야, 음, 어. 막, 막 이러고 첫 만남에 막 뽀뽀하고 껴안고 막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막, 어우, 막 그냥 으, 막 뜨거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예능 같은 경우는 막 서로 데이트하는 장면 나오면은 막 그냥 막 그런 놀이공원 놀러가서 막 머리띠 씌워주면서 너 이거 써볼래? 어, 이거 머리띠 잘 어울리겠다. 이리 와봐. 두근두근. 뭐, 뭐 이러는 것도 뭐 간질간질한 재미가 있어서 좋지만 투핫은 와 진짜 너무 핫합니다. 진짜 막 갑자기 둘이 있으면은 둘이 갑자기 이렇게 진득하게 막 쳐다보다가 그런 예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꼭 봐보시길 추천합니다. 참고로 미성년자분들은 <laughs> 관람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네, 성인 콘텐츠이기 때문에 뭐 성인 콘텐츠가 아닐 리가 없지만 어쨌든 우리 성인분들은 꼭 한번 봐보시길 진짜 담채가 강력 추천합니다. 꿀잼! 자, 그리고 담채가 추천하는 넷플리스트 마지막 세 번째 작품은요. 이거는 굉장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행했던 작품이라서 여러분들이 이름 들으면 아 아실 수도 있는데 바로 버드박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딱 저처럼 막 무섭고 스릴 있고 어, 막 쫄깃쫄깃하고 그런 건 좋은데 귀신 막 나오는 건 싫으신 분들. 무서운 영화 좋아하는데 스릴 있는 거 좋아하는데 막 귀신 얼굴 막 아, 나오는 건 진짜 너무 싫어해요. 그런 분들을 위한 공포영화, 스릴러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뭐 가까운 미래에 외계 생물체의 등장으로 지구가 황 뭐 난리가 나요. 막 그 좀비 때 막 나타나기 시작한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마주치면 자살해버리는 그런 외계 생물체의 등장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눈을 가리고 다녀요. 눈을 가리고 살아남는다가 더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아니 도대체 정체가 뭐길래 이 안대를 벗으면 안 된다는 거야. 명심해. 이걸 벗고 눈을 뜨는 순간, 그거랑 눈을 마주치는 순간 넌 죽게 되는 거야. 알겠어? 절대 그 안대를 벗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도대체 안대를 벗으면 왜 안 된다는... 에이, 모르겠다. 네, 대충 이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 작품 또한 한번 보기 시작한 순간 중간에 절대 화장실조차 <laughs> 가지 못한다는 점 꼭 감안하시고 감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담채의 넷플릭스 추천 작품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추천 작품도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근데 그냥 만약에 나는 넷플릭스도 보기 싫다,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이나 보세요. 네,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그죠? 와, 끝!